여러분들, 오늘 제가 그 경기 끝나고 그 토론토 블루제이스 현지 팬들의 SNS 반응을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체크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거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고요? 아, 야구 팬들은 다 생각하는 게 다 똑같구나. 비슷비슷하구나. 뭐 토론토에 살던 미국에 살던 대한민국에 살던 뭐 아프리카에 살던 야구 팬들의 눈과 판단력은 다 똑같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현지 팬들의 SNS 반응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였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다들 해주셨죠? 자, 이번 영상에서도 토론토 블루제이스 현지 팬들의 반응을 먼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론토 블루제이스 현지 팬들의 반응과 국내 야구 팬들의 반응 비슷한 점들을 오늘 또 찾아볼 수가 있었거든요. 자, 먼저 토론토 블루제이스 아, 트위터 공식 계정에 올라온 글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의 사직 네 장과 함께 말이죠. Ryu's Monster Month continues. twenty-two innings pitched, twenty-six Ks, one point two three E R A. 자, 류현진 선수의 괴물 한 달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십이 이닝 스물여섯 개 탈삼진, 그리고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이삼 기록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올렸습니다. 오늘은 뭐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한글 아, 트윗은 올라오지 않았고요. 자, 그런데 오늘 또 제가 한 가지 흥미로운 트윗을 하나 봤거든요. 케이틀린 맥그라스 더 어슬레틱스 기자가 쓴 트윗인데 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자, 현진 류 is a big fan of the Blue Jays baby blues. He asked to wear them today because he's been pitching well in them. 어, 류현진 선수가 이 baby blue, 뭐 sky blue, 뭐 하늘색 유니폼을 골랐다고 해요. 오늘 어, 류현진 선수가 직접 선택을 했다라고 합니다. 왜냐? 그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오르면 계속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뭐 류현진 선수의 루틴, 유니폼 루틴, 뭐 징크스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은 류현진 선수 이 하늘색 유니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 유니폼을 입고 계속 성적이 좋게 나온다라면은 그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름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입니다. Nice to see Ryu dominating for you guys. 자, 아름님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 다저스 팬이에요. 그런데 아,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에서도 잘하는 모습 볼 수 있어서 참 좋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제프 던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Considering Tampa Bay's very strong record, Ryu did really well tonight. 강팀인 탬파 베이스를 상대로 류현진이 오늘 정말 정말 훌륭한 피칭을 보여줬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마세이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That's what happens when you buy a quality players in 에프에이. 에프에이 시장에서 류현진 선수 같이 좋은 선수 데리고 오면은 이렇게 결과가 좋다라고 아주 짧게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알렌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I'll take three more years after this one. 자, 올 시즌 끝나고 삼 년 더 류현진과 함께 가고 싶다. 자, 그 뜻은 지금 류현진 선수의 활약과 성적에 대만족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네, 올 시즌 끝나고 난 이후에도 류현진 선수 계약 기간 삼 년 더 남았습니다. 자, 케빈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이번 영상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케빈님과 동의하실 것 같은데 Reese McGuire isn't ready for the Major League. 맥과이어 선수는 아직 메이저리그에서 뛸 준비가 안 된 선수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맥과이어 선수의 활약이 조금 아쉬웠어요. 예, 그 뜬공 파울공도 잡지 못했고 framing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못했거든요. 국내 야구 팬들 사이에서도 맥과이어 선수에 대한 오늘 경기 그 실망감을 상당히 많이 표현해주고 계셨는데, 네, 토론토 현지 블루제이스 팬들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딜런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입니다. Absolute God so far. 지금까지 류현진은 갓이었다. 에반 아스볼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Ryu is so F good. I'll give him a Cy Young vote. 류현진은 잘하고 있다. 네, 그리고 사이영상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뭐 사이영상 이야기가 나오기는 조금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제 시즌 반 지났습니다. 이제 류현진 선수 선발 등판 경기가 한 여섯 경기 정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이미 여섯 경기를 치렀으니까는 여섯 경기 남았다. 시즌 반이 끝난 거죠. 네, 올 시즌은 축소가 됐기 때문에 상당히 상당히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브이오티식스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현진 류 now has a three point one nine E R A, one point three zero W H I P on the season. If he puts up those numbers uh, during his tenure in Toronto, Blue Jays will be thrilled. 자, 류현진 선수의 지금까지의 평균 자책점 삼 점 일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삼. 남은 계약 기간 동안 류현진 선수가 이 정도의 성적을 계속 보여준다라면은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대만족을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맨디님께서 트위터에다가 올리신 글인데요. 현진 류 is doing amazing. 류현진 선수의 피칭 내용은 amazing 했다 라고 그렇게 짧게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자, 일단 류현진 선수 이닝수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현지 팬들도 류현진 선수의 피칭 내용 상당히 상당히 높게 평가하고 있고, 단순히 오늘 경기만 잘한 게 아니라 삼 년 앞으로 남은 계약 기간에 대한 그러한 기대감도 지금 나타내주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그만큼 류현진 선수 이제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에이스로 인정을 받고 있다. 누구한테? 현지 팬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 아쉽게 삼 승은 불발됐지만은요, 오늘 같은 투구 내용 계속 보여주고 이닝수만 조금만 더 내 신경만 써준다라면은 올 시즌 아주 훌륭한 시즌이 되지 않을까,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현지 팬들의 에스엔에스 반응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류현진 선수의 경기 내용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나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dktv가 야심차게 준비한 여러분들 새로운 코너입니다. Breakdown. Breakdown이 뭐냐고요? 경기 속에서 어느 한 순간, 어느 한 모먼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고 깊게 살펴보고 또 분석해보는 그러한 코너입니다. 재밌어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재밌다라고 댓글을 올려주시면 계속 가는 거고, 재미없다라고 말씀하시면은 뭐 이번 영상으로 그냥 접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Breakdown 첫 번째 순간, 첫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말이죠. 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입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 류현진 선수가 이 승을 거뒀는데, 어제 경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냥 맞춰 잡는 그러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탈삼진도 많이 잡아내지 않았고, 어제 경기에서 류현진 선수가 땅볼만 주구장창 네, 유도하는데 성공을 했고, 탈삼진은 세 개밖에 잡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또 경기 중간에 아주 재밌는 장면, 재밌는 삼진을 잡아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을 놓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먼저 영상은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까 하거든요. 자, 일단 오늘 Breakdown의 주인공은 류현진 선수 그리고 핸서 알베르토 선수입니다. 알베르토 선수 올 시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중심에 있는 선수이고, 타율도 삼 할대 유지하고 있고, 또 이날 경기에서 일 번 타자로 출장을 했습니다. 자, 일단 류현진 선수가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는데 구종은 구십 마일짜리 포심이었고, 알베르토 선수가 초구만큼은 이번 타석에서 두 번째 타석이었는데 칠 생각이 없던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분 좋게 스트라이크를 딱 잡고 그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공인데요. 자, 두 번째 공 같은 경우에는 류현진 선수가 아, 팔십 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이 알베르토 선수가 어느 정도 준비 또는 뭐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뭐 파울 타구가 나긴 했었습니다만은 타이밍이 그렇게 아주 나쁜 것은 아니었어요. 자, 하여튼 파울볼이 나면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가 류현진 선수에게 여러분들 상당히 상당히 유리하죠. 자, 포심 하나 보여줬고 그리고 체인지업 하나 보여줬습니다. 빠른 공 체인지업. 자, 그럼 삼 구 여러분들은 어떤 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류현진 선수의 선택은 포심이었는데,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이번 포심은 낮게 제구된 바깥쪽 공이 아니라 높게 제구된 바깥쪽 공이었습니다. 실제로 데니 젠슨 선수가 서서 잡을 정도로 상당히 높은 코스에 제구된 하이 패스트볼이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낮게 제구된 체인지업 하나 보여주고 높은 코스의 하이 패스트볼. 자, 이게 바로 류현진 선수의 투구 전략 아니겠습니까? 좌우보다는 이번 타석에서만큼은 알베르토 선수를 상대로 위아래 피칭을 시작한 것으로 여러분들 보여지죠. 자, 일단 이번 타구도 파울 타구가 나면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가 계속 유지가 되는데, 자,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 재밌는 게 다시 한번 류현진 선수가 높은 코스의 하이 패스트볼을 다시 던졌습니다. 자, 이번에도 구십 마일이었고 또 다시 한번 파울 타구가 나게 되면서 계속 노볼 투 스트라이크, 상당히 유리한 볼 카운트가 유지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류현진 선수가 두 개의 하이 패스트볼을 연속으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다음 공으로 어떤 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체인지업, 커브, 투심, 커터? 아닙니다. 류현진 선수의 선택은 다시 한번 포심이었고 또 다시 한번 하이 패스트볼이었습니다. 하이 패스트볼을 세 개를 연속으로 보여줬는데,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이 하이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건 아니었고 스트라이크 존에서 공 한 개 정도 빠지는, 실제로 말씀드려서 볼로 판정이 될 가능성이 높았던 그러한 코스였거든요. 하지만 알베르토 선수가 다시 한번 또 배트가 나오게 되면서 상당히 공격적이죠. 네, 파울 타구로 이어졌습니다. 자, 계속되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 자, 이제 하이 패스트볼 세 개 연속 보여줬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 공 류현진 선수의 선택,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체인지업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게 여기서 류현진 선수의 선택은 느린 커브볼이었거든요. 칠십이 마일짜리 커브였는데 알베르토 선수가 속지 않았어요. 그냥 지켜봤습니다. 바운드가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자, 빠른 공 세 개 연속으로 보여주고 난 다음에 느린 커브볼. 자, 그럼 그 다음 류현진 선수의 선택은 어떤 구종이었을까요? 칠십구 마일짜리 체인지업이었습니다. 나름 바깥쪽에 잘 들어간 공이었는데 이게 또 파울 타구가 났는데 알베르토 선수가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것으로 보여졌거든요. 이 체인지업을 던질 때마다 파울 타구로 이어지긴 했었습니다만은 알베르토 선수가 어느 정도 이 타이밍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자, 그 뜻은 여기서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알베르토 선수는 이번 타석에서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을 노리고 있다. 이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마 류현진 선수도 그걸 파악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개의 체인지업 배트가 나왔는데 타이밍이 뭐 아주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승부를 져야 하는 이 볼 카운트에서 류현진 선수가 어떤 공을 선택을 했을까요? 자, 여러분들에게 오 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뭐였습니까? 체인지업, 커브, 커터, 투심, 포심. 자, 류현진 선수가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한 구종은 포심 패스트볼, 그리고 몸쪽에 꽉 찬 공이었고요. 바깥쪽 체인지업만 생각하고 있었던 알베르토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지켜보면서 looking 삼진을 당했습니다. 자, 바로 이게 류현진 선수의 투구 패턴이고 류현진 선수의 스마트 피칭 아니겠습니까? 체인지업을 두 개를 던졌는데 타이밍이 나쁘지 않다라는 점을 류현진 선수도 분명히 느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허를 찌르는 몸쪽에 꽉 찬 공을 던지면서 looking 삼진을 잡아내면서 알베르토 선수와의 두 번째 맞대결은 류현진 선수의 깔끔한 승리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breakdown의 주인공은 류현진 선수였는데 어땠습니까? 괜찮았나요? 재밌었나요?